이번 문제는 2006년 3월 21번 문제 되겠습니다. 우리 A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A 같은 경우에는 얘들아 excite 이 단어부터 좀 유심히 보셔야 돼요. excite이 사실 동사로서 무슨 뜻을 가지냐면 흥분시키다라는 뜻이 있어요. 근데 이미 동사가 나왔거든? 그럼 여기선 동사로 쓴 게 아닌 거지. 자, 이러한 감정을 나타내는 거에 ing와 ed를 붙이면 우린 얘를 뭐라 그런다고요? 감정 분사라 그러죠. 자, 감정 분사는요, 주어가 되게 중요해요. 즉, 혹은 얘가 꾸며주는 명사가 되게 중요해. 왜냐면 이 주체가 감정을 만들어내면 ing고, 즉 얘는 감정을 만들어내니까 흥분을 시키는이 되는 거야. 흥분을 시키는. 이건 얘는 뭐야? 감정을 느낀 애야. 감정을 느꼈으니까 뭐 어떻게 해석해야 돼? 흥분된이 되는 거예요. 그럼 일단 생각해봐. 여기에서 주어가 매치야. 우리 빅매치다 라고 하면 큰 경기를 얘기하는 거죠. 매치가 경기인데 경기는 흥분을 유발시켜요? 아니면 지가 흥분을 해요? 흥분을 유발시키죠. 그죠? 사람이 아니잖아. 그래서 여기는 고로 exciting이 돼야 되는 거야. 오케이? 그럼 얘들아, 우리 밑에 있는 B 한번 볼게요. B는 좀 어려울 수도 있었을 것 같아. 얘들아, 혹시 요거 베스트 하셨어요? 왜? 선생님, better는 안 될 것 같아요. better이 비교급인데 비교급을 쓰면 비교 대상이 필요한데 비교 대상이 없잖아요. 즉, than 띠리리가 없잖아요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선 얘가 제일 어려울 것 같아. 그럼 쌤이 한번 얘를 쉽게 한번 정의 내려드릴게요. 자, 먼저 여기서 well 이라고 하는 잘 이라고 하는 부사. 부사가 지금 better이라는 비교급을 써야 되느냐 최상급을 써야 되는지를 골라야 되는 거야. 자, 비교급 같은 경우에는 비교 대상이 필요하죠. 근데 대개 비교 대상은 몇 개야? 두 개일 겁니다. 근데 여러분, 최상급은요, 비교 대상이 대부분 3개 이상, 3명 이상, 3팀 이상 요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알았지? 그럼 얘들아, 여기서 보시면요, 이 매치는 누구와 누구의 경기예요? 딱 보시면요, 지금 풋볼 매치가 되겠고요. 그 매치는 어디냐면 여기 보니까 홀랜드, 네덜란드가 있고요. 또 여기 보니까 잉글랜드가 있어요. 즉 A 대 B다 라고 하면 비교 대상 3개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뭐예요? better를 선택할 수가 있는 거죠. 알았죠? 앞에 내용을 보시면요. 이 홀랜드, 네덜란드가요. scored a goal. 자, 이 골을 넣었어요. 획득했어요. 10분 뒤에. 그리고 그들이 정말 잘했는데 즉 half time 뒤에, 그죠? 전반전 끝나고 후반전 그때쯤에 어떻게? 그러나 이제 잉글랜드가 더 잘하기 시작한 거죠. 그럼 여기서는 비교 대상이 누군지 우린 알 수가 있어요. 누구야? 홀란드보다 더 잘했던 거죠. 즉 비교 대상이 지금 생략된 것 뿐이라고요. 고로 better입니다. 알았지? 그럼 우리 이번에는 C를 한번 볼 건데요. 자, C는 쌤이 이거 살짝 올려볼게. 알았지? 쭉쭉쭉 올릴게요. 올리면 shoots냐, shooting이냐 요게 문제죠. 그쵸? 어머, 무슨 문제? 병렬 문제, 그쵸? ing라고 했다면 바로 and 앞에 ing 찾아가 봐. 있어, 없어? 없어. 없네. 고로 shoots입니다. 그가 더 잘 경기를 했어. 그리고 잘 달린다. 더 빨리 달리고 그리고 어떻게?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더 열심히 슈팅했어. 그래서 여기 정답이 뭐가 돼? Exciting, match니까 exciting, better, shoot. 정답은 1번으로 checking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